여러분들이 배울 내용은 6. 세상의 문제, 과학적으로 질문하기입니다. 세상에는 매일 많은 일이 일어난다. 화산이나 지진, 태풍과 같이 주변에 사는 사람들의 삶에 막대한 영향을 주는 자연현상도 있고, 고령화나 국제분쟁처럼 사회적 논란이 되는 사회현상도 있다. 또한 난치병 치료나 미세먼지 감소, 인공지능 등 우리 생활을 바꾸는 과학적인 연구 성과도 속속 발표되고 있다. 이런 다양한 현상을 보면 여러 가지 궁금증이 생긴다. 이런 일은 왜 생길까? 해결책은 무엇일까? 나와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 이런 질문 중에는 과학적인 연구를 하여 해결되는 것도 있고, 사회적 합의나 정치적 해결이 필요한 것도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현상을 보고 우리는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 또 다양한 질문 중에서 과학적으로 탐구할 수 있는 질문은 어떤 것일까? 한 가지 예로 기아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기아 인구는 약 8억 명으로 세계 총 인구의 13%에 이릅니다. 또 개발도상국의 5세 이하 어린이 중 3분의 1은 매년 영양실조로 사망한다고 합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 2015년에 조사한 자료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은 그 밀가루로 만든 빵이 아니라 진흙을 구워서 만든 빵입니다. 중남미 섬나라 아이티가 있습니다. 아이티의 수도에서 주민들이 진흙으로 만든 빵을 서로 나눠 먹는 모습입니다. 이 나라는 만성적인 식량 부족으로 국제 원조 물품의 배급도 원활하지 않아 주민들은 진흙과 소금, 식물성 쇼트닝을 섞어 만든 진흙 쿠키로 겨우 허기를 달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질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몇 가지가 소개가 되었습니다. 식량 생산을 늘리는 방법은 없을까? 또 식량을 골고루 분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영양실조는 인체에 어떤 영향을 줄까? 자연재해와 식량 부족은 어떤 관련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기부를 더 많이 끌어낼 수 있을까? 이런 다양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이런 다양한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위의 질문 중에서 과학 탐구 문제로 적절한 것은 어느 것일까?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보자. 위의 질문 중에서 과학 탐구 문제로 적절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영양실조는 인체에 어떤 영향을 줄까? 이런 것이 과학적 탐구 문제로 적절한 것이 되겠지요. 기아 문제에 대한 사회적 현상을 과학적 탐구 문제로 발견하고 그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이 구체적일수록 탐구 방법이 명확해지고 해결 방안에 대한 과학적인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되도록이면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예가 나왔습니다. 여기 사진은 거북이 가운데가 잘록하게 그 플라스틱 조각에 의해서 조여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보통 거북의 등딱지는 둥글고 평평한데 사진에 나타나 있는 거북은 마치 모래시계 또는 땅콩의 모습과 같을 정도로 거북이의 모습이 크게 변형되었습니다. 이 사진을 보고 떠오르는 질문을 세 가지 적어보자 라고 했는데, 여기 선생님이 몇 가지, 세 가지를 예를 적어놨습니다. 왜 거북이 허리가 플라스틱 쓰레기에 끼어 있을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끼게 되었을까? 그 다음에 왜 거북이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만 하는가? 사람의 잘못이지요. 그 다음에 왜 플로리다 해안에서는 이런 모습의 거북이 발견되고 있을까? 이런 다양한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 속 상황과 관련하여 내가 궁금해하는 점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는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궁금한 점과 관련하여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은 무엇인가? 네 번째, 과정 2에서 만든 질문 중에서 기존의 지식만으로 해결할 수 있거나 과학적으로 탐구하기 어려운 것을 빼고 가장 흥미롭고 독창적인 질문을 선택한 다음 구체적으로 탐구 문제를 만들어 보자. 저 거북은 왜 땅콩 모양이 되었을까? 1980년대 어린 붉은귀 거북 한 마리가 미주리에서 헤엄을 치던 중 불행하게도 이 거북은 6캔, 캔 6개 들어갈 수 있는 용기에 붙어있는 플라스틱 고리에 몸이 끼고 말았습니다. 이후에 거북이 계속 자라면서 플라스틱 고리는 몸통 중간에 꽉 끼게 되었고 등껍질이 변형되면서 모래시계 내지는 땅콩과 같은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거북을 땅콩 거북이라고 부릅니다. 1993년 이 거북은 구조되었고 몸통에 끼어있던 플라스틱 고리는 풀렸습니다. 그리고 20년 이상 살면서 몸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탐구 문제를 발견하려면 먼저 상황이나 현상을 이해하고 다양한 의문을 제기하며 기존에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탐구할 만한 문제를 선택해야 한다. 질문이 구체적일수록 탐구 방법도 명확해지며 과학적인 결론을 얻을 수 있다. 의문을 가지고 다양한 질문을 던져보는 것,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것을 찾아 실제로 탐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을 바꾼 위대한 과학자들이 걸어간 길이다. 위 땅콩 거북의 사례처럼 탐구 문제를 발견하려면 사회 현상이나 상황에 관심을 갖고 반드시 의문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탐구 활동이 나왔습니다. 산성화된 토양을 중화시키는 방법. 화석연료를 사용하거나 자동차를 운행하면 황산화물은 황과 산소와의 화합물을 총칭하는 것인데 이산화황, 황산, 그리고 황산구리와 같은 황산염이 황산화물에 속합니다. 이것들은 주요한 대기오염 물질로서 산성비의 원인인데 식물의 엽록소를 파괴하여 말라 죽게 하는 등 피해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질소산화물은 질소하고 산소로 이루어진 여러가지 화합물의 총칭인데 일산화질소, 이산화질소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질소산화물은 식물 잎의 가장자리 부분에 괴사 점막을, 괴사 반점을 잎맥 사이에 발생시켜서 식물을 괴사시킵니다. 이 물질들은 대기와 토양을 산성화한다. 토양은 산성화학비료를 사용하면 산성화되기도 한다. 토양이 산성화되는 원인과 문제점을 살펴보고 산성화된 토양을 되살릴 방안을 고안해보자. 토양 산성화의 원인과 문제점 토의하기. 식물 생장에 알맞은 토양의 산도는 대략 pH 5.5에서 6.6 정도로 pH가 이보다 작을 때 토양이 산성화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토양 산성화의 원인을 나타낸 것이다. 모든 별로 아래의 요인 중 한 가지를 골라 관련된 사례를 조사해보자. 토양이 산성화되는 방법에는 첫 번째, 대기 중으로 황산화물이나 질소산화물 등이 유입돼 가지고 이것이 비와 함께 떨어지게 되면은 토양을 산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에는 집중호우로 흙 속의 염기성 물질이 씻겨져 내려가게 되면은 토양이 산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성 화학비료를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는 것도 토양의 산성화를 일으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토양의 pH 분포를 나타내는 것이다. 2009년에는 여기 보면은 분홍색이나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그렇게 아주 심하게는 분포되지 않았고 절반 정도 이렇게 분포되어 있었는데 주로 이 서부 지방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지형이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은 그런 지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 서쪽 지역에 산성화가 많이 되었습니다. 2009년에도. 그런데 2014년이 되니까 서쪽만, 서부 지역만 산성화가 나타난 게 아니고 동쪽 지역도 산성화가 심하게 이렇게 번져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토양의 산성화 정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변했는지 말해보자. 제주도는 2009년까지만 해도 산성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2014년이 되면서 제주도까지도 산성화가 되었습니다. 제주도를 포함하여 전체적으로 토양 산성화가 더 진행되었지요. 다만 이 전라도와 경상도 및 강원도 일부 지역은 오히려 토양 산성화가 약화되었습니다. 바람직한 현상이 생겼네요. 우리나라 전반에 걸쳐 토양이 산성화되는 까닭은 무엇인지 모둠별로 토의해보자. 첫 번째로 산성 화학비료 사용량이 증가했고, 두 번째로 대도시 지역에서 유출된 황산화물이나 질소산화물이 대기 중으로 이동해서 빗물에 녹아가지고 산성비로 떨어지기 때문에 도시는 물론 인근 산림지역에도 산성비가 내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름철과 가을철 집중호우로 흙 속의 염기성 물질이 빠져나가는 것도 토양 산성화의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 토양이 산성화되면 자연환경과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모둠별로 토의해보자. 첫 번째, 자연환경에 주는 영향. 산성화된 토양은 식물의 뿌리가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수소이온이 뿌리로 침입하여 식물 체내의 단백질을 응고 또는 용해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토양 미생물의 활동성에도 영향을 미쳐서 이로운 미생물 개체수가 줄어듭니다. 따라서 낙엽이나 동물 사체의 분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동물의 영양 공급이나 먹이 제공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산성화 작용으로 형성된 산 자체가 오염물의 역할을 하기도 하며 토양에서 양분이 잘 유실됩니다. 우리 생활에 주는 영향, 토양의 산성화가 식물의 생장에 방해를 주기 때문에 쌀이라든가 채소, 과일 등 토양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식량을 섭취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무도 말라 죽게 되므로 산림욕은 물론 나무로 만들어지는 가구라든가 종이 등을 이용할 수 없게 될 것이며 지하수로 유입된 산성물질은 지하수가 오염되어 지하수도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아주 큰 피해를 가져다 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다음 주에 계약하면 실험을 하겠습니다. 흙과 증류수의 혼합물을 거른 용액의 pH를 측정하고 생석회 가루로 중화시키는 그런 실험을 여러분들 다음 주에 계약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